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현재 시각 이제 7시 35분 정오입니다.
벌써 퇴근하십니까?
아니요, 지금 같이 구경 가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시청에서 청원경찰로 근무하고 있는 김건우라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주짓수랑 운동을 하면서 주짓수를 만나면서 운동도 운동이지만 절반은 사람이라고 보거든요. 주변 사람들에 대한 배려라든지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 인간관계, 그리고 몸을 맞대는 운동이라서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게 어떤 운동을 하더라도 자기랑 마음이 맞는 주변 사람들과 항상 배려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운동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학창시절까지는 몸이 되게 왜소한 편이었고 이제 요즘 말하는 학교 폭력이 많이 노출이 돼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항상 강한 거에 대한 동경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운동을 찾아가긴 했지만은 그다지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우연찮게 이제 이종격투기, 지금으로 치면 종합격투기 경기를 인터넷에서 보고 종합격투기에서 쓰이는 주짓수란 무술의 존재를 알게 되고 발을 들이게 된 게 불과 4개월 만에 또 프로 데뷔하게 되고 또 대회 나가서 헤비급 준우승까지 하게 되고 지금까지 그렇게 해오게 된 것 같습니다. 꿈이라는 의미가 요즘같이 다들 모두 워낙에 힘들고 다들 팍팍한 세상 속에 일상 속에서 다들 일상이 지치잖아요. 모두가 이제 지치는 가운데 꿈이 있다는 거랑 없다는 거는 그 자신의 일상을 약간 일상을 벗어난다기보다 그 일상을 좀 더 원동력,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을 주는 것 같아요. 일단은 계속 운동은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중간에도 운동을 그만두고 공백도 많이 길었는데 이렇게 크게 좀 다친 적도 있었거든요. 부상을 크게 입기도 하고 정상적인 보행이 불가능하다는 얘기까지도 듣기도 했었는데 그걸 재활 운동으로 많이 극복하곤 했었는데 제 바람이라면 10년, 20년, 30년 후에도 가정을 꾸리고 직장 생활 열심히 하면서 자기는 남는 시간은 언제든지 도복을 입고 학생들이나 다른 사람들과 이제 같이 땀을 흘리면서 이렇게 즐겁게 웃으면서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